안녕하세요. 꽃대신당 이화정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선생님, 오늘은 한 여성분의 사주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손님 점사 봐주듯이 신점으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케이. 이분으로 보면 돈이 많아.
오, 네네.
그리고 똑똑해. 근데 강해. 성질이 얌전할 것 같지만 극성 맞아.
음, 어,
지랄 맞은 데가 있어. 근데 뭐라 그럴까, 지혜가 있다. 근데 올해 운으로 보면 과연 좋지는 않았는데, 정사생이면.
음, 음.
그래서 올해 좀 사람과 사람 사이에 고민이 크게 들어와.
아, 사람과 사람 사이에?
그래서 사업 가면 올해 사람과 사람으로 법정에 가든지 소송에 걸리든지 뭐 재물을 나누든지 뭐 이렇게 들어와. 뭐 뺏길 수도 있다라는가?
음, 네네.
뭐 이렇게 들어와서 좌우지간 손해를 조금 봤을 거야.
음, 올해는 손해를 봤다.
올해는 손해를 봤어요. 이 사람이 디디고 가야 돼. 근데 가을 분기에 들어오면 괜찮아, 이 사람이.
음, 올해 가을이요? 음,
근데 이 여사장이 내년에, 올 가을에 들어와서는 상반기보단 괜찮은데 내년에 가면 더 좋아요. 내년에는 이 여자가 좀 외국에도 갈 일이 있을 것 같은데.
음, 그래요? 가면 갈수록 운이 풀리네요, 더.
그렇죠. 작년도 조금 힘들었고 재작년에도 조금 힘들었을 거야.
음, 음,
근데 한 5, 6년 전, 7, 8년 전에는 이 사람 엄청 바빴을 텐데, 그 정도로 이 재물복이 있어요.
네, 네,
사업으로는 승승장구해야 되거든요.
네네,
근데 참 되게 똑똑하고 지혜로워.
음,
근데 욕심은 하늘을 찌르는데, 욕심은 좀 있어요.
네. 어, 그 욕심이 어떤 그 삶에 화가 될까요? 아니면 좋은 게, 아,
화가 됐죠. 냉정하게 말하면 화가 됐어.
음,
쭉쭉쭉쭉쭉 오다가 탁 꺾인 걸로 보이는데 지금은 자숙, 반성, 나를 뒤돌아봐야 돼.
음, 아, 네, 음,
그런 시기가 들어와서 가을분기부터 이제 판단이 돼서 운기가 바뀌니까, 자, 그러면서 내년 수에 가서 7, 8월에 가서는 이 여자가 뭔가가 디디고 딱 하늘에 뭔가 문이 열린다.
네, 네, 네.
이렇게 들어오거든요.
그 사람과의 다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어요?
뭔가 근심?
어,
계속 고민했던 것 같아.
어, 음,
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좀 그런 걸로 머리가 좀 복잡했던 것 같아.
네, 어,
그래서 당장의 지금이 아니라 2년 전부터, 작년, 재작년부터 그랬던 것 같은데.
어, 어,
그런 게 들어왔는데 지금 사업에도 조금 주춤한 것 같아요.
음, 음.
그렇게 들어오거든요.
그럼 이분을 선생님이 무당으로서 좀 끝으로 해주고 싶은 말들이 따로 있을까요?
용기 가져라.
아, 용기 가져라.
용기 가지고 티를 안 내려고 막 이렇게 하는데 자존심이 강해서 티를 안 내려고 하는데 뭐가 티가 나.
어, 음. 아,
응? 아닌 척 하려고 하는데 안 돼.
음, 네,
지도 사람이거든. 응, 그래서 정사생이면은 이제 지금 물망에 올랐잖아. 그리고 올해 아홉수잖아.
네, 네,
지가 뭐가 패가 망신 안 하겠냐?
음,
아홉수의 정사생인데.
음,
그래서 가을 뱀이 더 낫지, 활보할 수 있는 게.
네, 네,
뱀이 초봄에 나오면은 잡초한테 물려야 되고 벌레한테 물려야 되고 사람한테 밟혀야 되는데 가을에는 조금 단풍잎이 떨어지면 빨간 오색 단풍이 열리면 네가 조금 낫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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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렇게 들어와. 그래서 가을수잔을 보자. 그러면 근심이 조금 해결이 된다. 사람 간의 관계도 조금 자중이 된다. 이렇게 보여요.